과연 보여주시고요. 오늘 뭐 고기 나올 것 같아?
아니요.
왜?
꽝이니까요, 맨날.
아니, 우리 포택물에서 지금 퇴근하고 한 시간 반으로 갔어, 여기까지. 여러분, 제가 고기 잡으려고 퇴근하고 한 시간 반으로 왔습니다, 지금. 아, 도착하니까 거의 이제 해가 지려고 해서 지금 빨리 세팅 중입니다.
지금 일곱 시 사십 분.
지금?
응.
아, 빨리 해야 돼, 빨리. 고기 막 나올 시간이야, 지금. 빨리 세팅하고 오겠습니다. 제비 있지?
아, 얘 좀 어떡해, 이거 어떡해.
운전하는데 제비가 여기 안에 들어갔어요. 달리는 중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못 나가고 이러고 있습니다, 안에서.
오!
오오오오.
오, 뭔데, 아.
제비, 제비.
아, 근데 좀 귀엽게 생겼다. 무서운데. 오!
오, 나왔다, 나왔다. 야, 근데 쟤 어떡하냐. 쟤 경주에서부터 데리고 오는데. 야, 저 어떡하냐, 근데 진짜. 일단 나갔긴 한데 지역을 이동해서 방세를 도망갔다.
아, 놀래라.
큰일 났네. 얼른 세팅하겠습니다. 아, 날씨가 심한 게 별로 없다. 비가 보슬보슬 오네. 됐어?
응. 으, 피.
자, 여러분, 세팅 다 했습니다. 오늘 물안개가 엄청납니다. 아마 바닷가 쪽에 냉수대가 낀 것 같아요. 아, 수심은 한 일 미터 내외인 것 같은데 전체 흙탕물이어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멀리서 왔는데 한 마리 주겠죠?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여러분, 그 잔입질은 한 번씩 들어오는데 제대로 된 입질이 안 들어오네요. 아, 물안개가 장난이 아닙니다. 아, 내일 또 출근인데 무리해서 멀리 왔는데 어, 조용하네요. 생각보다. 물이 너무 빨리 안정이 됐어요. 하, 정말 한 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보이요, 비가 부슬부슬 온다. 그래서 꽝 치고 이제 정리하려고 합니다. 여기까지 와가지고, 아, 아까 입질 한번 왔었는데 이제 정리하겠습니다.
<laughs> 처참하네.